네, 창세기 4장에 그 가인과 가인의 자손들이 어떻게 살았는지에 관해서 우리가 어저께 살펴봤는데요. 우리가 그 족보를 우리가 비교가 됐죠. 가인의 족보는 오히려 성을 쌓고 또 그의 자손들이 정말 음악을 하고 또 새로운 정말 물건을 만들어내고 정말 문명이 발달한 그런 가인의 자손들의 그 족보를 우리가 살펴봤고요. 그렇지만 그 하나님의 백성, 그들의 족보는 정말 간단해요. 가인의 자손의 족보는 좀 화려하거든요. 저희가 보기에도 비교가 되잖아요. 아무리 구약 시대지만 이들은 정말 뭔가가 발전하고 눈에 보이는 어떤 그런 그 새로운 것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하나님의 자손은 사실은 오늘 우리가 창세기 5장에 보듯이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이 얘기만 나와 있어요. 예. 정말 단조롭잖아요. 가인의 자손들은 음악도 하고 철도 만들어내고 뭔가 성도 쌓고, 그쵸? 뭔가 아름답고 번성한단 말이에요. 목축도 하고 이런 번성하는 그런 문화들이 나오는데 비해서 하나님의 그 백성의 그 족보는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읽다 보면 이거 재미없잖아요. 이거 도대체 이런 걸 왜 써놨을까? 그런데 바로 이 족보라는 것은 이것을 어떤 조작된 것이 아니라 정확히 몇 살까지 살고 누가 누구를 낳았다는 정확한 기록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을 통해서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 창세기는 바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뿌리가 어떤 것인지를 보여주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바로 이러한 자세한 조상이 누구고 몇 살까지 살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 이게 바로 역사구나, 실존했었던 바로 일이었다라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 수 있는 거죠. 이것을 임의대로 조작해서 쓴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정확하게 그들의 조상의 이름과 그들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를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이런 것을 비교해 볼 때, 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창세기 그 4장 뒤에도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에게 설명이 된 건 뭐냐면, 그죠? 26절에 이렇게 나왔잖아요. 셋이 아들을 낳는데 에노스를 낳았고 그때부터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에게 원하는 게 뭐라고요? 하나님의 백성들에겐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과 하나님을 전하는 것, 그것밖에는 자랑할 게 없다는 거예요. 근데 5장에서도 보세요.
뭐 했을 것 같잖아요. 무슨 직업이 뭐고 뭘 잘했을 거고 막 그런 얘기를 좀 써줄 법도 한데 하나도 안 써요. 그쵸? 가인처럼 그런 얘기를 좀 써줄 법도 한데 이 몇백 년을 지나왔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얘기는 하나도 안 써놨어요. 그리고 딱 하나 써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24절에 그게 뭐 낳고 누가 누구 낳고 누구 낳고 몇 살까지 살다는 얘기하다가 에녹 얘기가 나오잖아요. 하나님과 동행하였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이게 이스라엘 그 낳고 낳고 낳고에 한번 하나님께서 더 얘기하신 게 이거예요. 그 왜 이걸 썼을까요? 앞에서도 그랬고, 앞에서는 하나님의 이름을 에노스 때 불렀다 그 얘기 써놓고, 또 에녹 때는 하나님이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니까 세상에 있지 않고 데려가셨다 이거예요. 이게 뭐냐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뭘 바라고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나와 있잖아요. 이 세상이 바라는 그런 화려한 그런 삶이 아니라 어떤 삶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하나님 백성들에게 요구되는 삶이라는 거예요. 다른 게 아니라, 다른 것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가는 인생의 목적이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하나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이 성경에서 기록하는 그 단 이유는 뭐라는 거예요? 그것을 하는, 그것을 위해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께서 기록하시겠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의 삶이 바로 그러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5절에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에녹에 관해서도 얘기하고 있는데 5절에 11장 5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에녹의 삶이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삶이다 라고 성경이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그 6절 7절을 또 자세하게 봐야 되는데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녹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는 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에녹을 데려갔다. 그죠? 창세기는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다. 그러니까 뭐예요? 이거는 같은 설명이에요. 하나님과 동행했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게 했다라는 거예요. 똑같은 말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동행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셨고 그래서 에녹을 데려갔는데 6절에 뭐냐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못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녹이 어떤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었다라는 거잖아요.
믿는 신자로 살아갔다는 거예요. 그 믿음이라는 거 우리 그 아벨에서도 봤지만 뭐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누구를 부정한다는 거예요. 동전의 양면이라 그랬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그 반면에 우리를 믿지 않는 게 있어요. 뭘 안 믿는다는 거예요? 우리 자신을 안 믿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자신을 살릴 수 있는 존재가 아니고, 우리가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존재도 아니고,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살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믿는다는 거예요. 그것을 인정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 함께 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믿으면서 자기를 믿는다? 그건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래서 바로 에녹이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신뢰하고 자기가 그 하나님 앞에 그 아무런 그런, 그쵸, 능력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 그런 존재인 것을 하나님 앞에 정말 시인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갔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듣고 했는데 우리가 이게 세상 쓰잘데기 없는 거면 우리가 이거 왜 하고 있겠습니까? 나가서, 예? 운동도 하고, 그죠? 좋은 거 먹고 재밌는 거 보는 게 훨씬 유익이죠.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있는 것은, 아, 우리 안에 생명이 하나님의 말씀 외에는 우리에게 생명이 없다는 걸 인정하기 때문에 지금 하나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 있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있고요. 바로 그러한 삶을 살았다는 거죠. 그래서 6절에 이렇게 나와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저도 예전에 이 말씀을 여러 번 보면서 좀 의아했어요. 왜 이 말을 뒤에다 붙여놨을까? 그런데 이번에 창세기를 보면서 아, 그 이유를 알았어요. 뭐냐면 바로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어야 된다 그랬죠. 그 믿는 그 믿음, 어떤 믿음 뭐냐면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계신다는 걸 믿는다는 건 어떤 거예요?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실존하신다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거예요. 네. 동행했다라는 것은 그 존재가 있었다는 거잖아요. 마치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 있을 때 하나님이랑 걸었던 거 알았잖아요. 죄 지었을 때 하나님이 바람으로 이렇게 오시는 걸 알고 어땠다고 그랬어요? 숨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함께 걷고 동행을 했었단 말이에요. 그러나 그렇지만 죄를 범하고 나서는 그렇게 못하고 숨어버렸잖아요.
그런데 에녹은 어떻게 했어요? 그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아니까 그 하나님을 찾고 그 하나님과 동행했다고요. 그러니까 그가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된다. 뭐 하나님 믿으면 상 주시는 거를, 이거 상을 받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으라는 거야? 이런 좀 저차원적으로 우리가 생각하게 된다고요. 마치 하나님 믿으면 상 받을 것 같고 그렇게 얘기하는데, 여기서 얘기하는 그 상이 뭐예요? 그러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죠. 그리고 에녹이 죽음을 맛보지 않고 하나님이 데려가 버렸잖아요. 그것은 이 땅에 있으나 하나님이 데려가신 하나님 나라에 가나 별 차이가 없어요. 사실은 뭐냐면 영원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고, 에녹은 단지 이 땅에서 죽음을 맛보지 않고 그 죽음이라는, 인간의 죽음이라는 거를 통과하지 않고 바로 하나님 나라에 갔다는 거죠. 그게 바로 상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 말씀을 잘 묵상해 보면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바로 에녹이 살았던 삶처럼 하나님을 믿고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하는 거죠. 우리가 지금도 이 시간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그렇죠? 하나님과 동행할 때 우리가 어떤 상을 얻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삶을 우리가 맛보잖아요. 여기서 이 땅에 살면서 육신을 가지고 있지만 우리가 그런 것을 정말 짧은 시간이지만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 말씀이 우리한테 정말 꿀처럼 달 그런 순간들을 우리가 맛보잖아요. 그럴 때 우리는 잠깐이라도 뭘 느끼냐면, 아, 이게 바로 생명을 누리는 삶이구나, 영생을 누리는 삶이구나 하는 것을 느끼잖아요. 비록 세상에 또 다시 이 세상 속에서 살다가 우리가 그런 부딪히고 또 우리가 그것을 잊어버리기도 하고 낙담하기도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하고 동행하고 그 말씀 속에 있을 때 우리 이런 것들을 자꾸 우리가 경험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자꾸 우리가 이런 시간들을 사모하게 되고 그 은혜 때문에 우리가 이 시간을 정말 지키고 나오는 거잖아요. 바로 이것이 우리에게 축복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주실 상이 바로 우리가 영생을 누리는 삶. 그래서 이 삶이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영원한 삶으로 이어지는 거죠. 바로 이것이 우리에게 상 주신 것이라는 거죠. 예. 그래서 에녹의 삶이, 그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삶이 믿음의 삶이었고, 그 에녹이 상 주심을 받는 그 상이라는 건 바로 우리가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한다는 거, 영생을 누리고 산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축복이라는 것을 우리가 히브리서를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배 때 오늘 73장을 읽었는데요.
이 73편을 그 앞에는 바로 그 시편을 쓴 사람이 어떤 것을 경험했냐면 이 땅의 가인들의 삶을 보고 시험에 들었던 거예요. 가인들의 삶. 우리가 앞에서 봤던 창세기 4장에 그 가인들의 삶을 보고 자기가 실족했다는 거예요. 뭐냐면 악인들이 형통하고 오만하고, 그쵸? 4절에 시편 73편 4절에 그들은 죽을 때도 고통이었고 고통만 없는 거 아니라 쌩쌩하게 죽었다는 거예요. 제가 표현을 하면 뭐 비실비실하고 죽는 것도 아니고 쌩쌩하다가 죽었고 고난도 없어요. 재앙도 없고, 그쵸? 그러니까 교만하고, 그쵸? 오히려 더 잘 누리고 잘 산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맨날 하나님 뭐 잘못했다고 하나님한테 두들겨 맞고 혼나고, 그쵸? 그런 일을 당했다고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입니까? 가인들 속에 살아가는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했어요? 실망이 된다고요. 정말 우리가 사는 게 이게 맞는 건가? 그런 생각이 들었을 때 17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다. 그러니까 하나님 성전에 갔을 때 이 답답하고 열받고 그랬을 때 하나님의 성전에 가서 앉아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눈을 뜨어 주시고 뭐라고 하는 거예요? 그 가인들의 자손의 그 삶의 결말, 그 종말을 보여주셨다고 17절에 얘기해요. 그들이 잘 나가는 길처럼 보이는 게 그게 뭐 하는 거예요? 멸망으로 미끄러지고 있는 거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리고 자기가 하나님 앞에 원망했던 걸 오히려 이 사람이, 아, 내가 오히려 짐승만도 못했네요. 뭐라고 생각한 거야? 아, 하나님이 나에게 계신데 왜 내가 저 가인들을 보면서 저렇게 멸망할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왜 내가 저 사람들을 부러워했지? 참 내가 짐승 같은 마음을 가졌구나 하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23절에 내가 항상 주와 함께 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으로 붙드셨나이다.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여기에 우리가 봤었던 그 에녹과 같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자기가 에녹과 같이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다라는 걸 깨달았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교훈하시고 나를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25절에 얘기를 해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이가 없나이다 라고 얘기해요. 뭐냐면, 자, 우리가 뭐든지 무슨 일을 하거나 뭘 하면 그 목적이 있을 거 아니에요.
우리가 시험을 보면, 저는 이제 공부를 하고 그렇게 하면 최종적으로 내가 공부하는 것을 가지고 뭘로 평가를 받을 거냐, 그 거꾸로 그 결말을 보고 지금 공부를 준비하잖아요. 아, 내가 뭐를 공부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야겠구나. 그래야 끝에 결말에 그거를 성취를 해야 점수도 잘 받고 제가 뭔가 만족을 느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목적이 있을 거 아니에요. 기대하는 거. 예. 그런데 이 시편 기자가 뭘 얘기하냐면, 야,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믿고 사는데 그러면 그 결말이 뭐야? 봤더니 자기가 아는 거죠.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뭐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가면 우리가 누리게 되는 복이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고, 그쵸? 하늘나라에서도 바라는 게 뭐밖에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밖에 없다고요. 이게 이해가 돼요. 돼야 돼요. 신앙생활 잘하는 게, 예? 하나님 나라 가가지고 하나님 나라 가는 거는 당연한 거고, 그 다음에 하늘나라에서 잘 믿는 사람들은 으리으리한 저택에 살고, 더 신앙생활 제대로 못한 사람들은 무슨 개털 모자를 쓰고 그거 다 거짓말이에요. 그런 거 없어요. 하나님이 그런 수준의 하나님이 아니란 말이에요. 정말 하나님이 전부가 되기 때문에 그 뒤에 뭘 더 붙일 수가 있겠어요. 하나님하고 비교할 게 없는데 하나님을 우리가 갖게 될 때 그거 위에 우리가 사모할 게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 전 목적이 되니까 하늘나라에서도 내가 받을 상이 하나님이니까 거꾸로 이 땅에서도 내가 바랄 게 뭐밖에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뭐라 그래요? 아, 내 육체도 마음이 쇠해지고, 그쵸? 그렇잖아요. 악인들은 죽을 때도 여기서 얘기하잖아요. 힘이 쨍쨍하다가 죽는데요. 예? 근데 우리는 약하고, 그쵸? 연약하고 그렇게 고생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것 같은데, 그렇지만 하나님이 내 마음의 반석이 되시고 나에게 영원한 상이 되시니까, 그쵸? 그걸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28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정말 하나님의 백성은 28절에 그 고백을 하다가 이것만을 붙들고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가는 게 가장 큰 축복이고 이것이 복인 걸 깨닫고 가는 삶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어떤 마음이 와 닿는지 모르겠어요. 정말 이 말씀만을 붙들고 사는 삶이 참 쉬운 삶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성경이 얘기하는 그 우리의 삶의 목적이 바로 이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삶이 복이다. 그 복을 움켜잡고 그 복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것이죠. 그렇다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안 주시는 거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복을 붙잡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는 하나님인 것을 우리가 믿어야 돼요. 하나님 우리에게 복 주신 분이에요. 그것을 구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그것을 기도하고 구하기를 원하셔요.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게 이것이 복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고 살기를 원하시는 거죠. 가인들의 자손들의 그 삶이 번창할 때 우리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이라는 것을 시인하고 살아가는 것을 하나님이 보기 원하신다는 거죠. 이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보기를 원하시는 것이라는 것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정말 이 말씀을 들을 때 우리에게 격려가 되고 힘이 되고 우리가 살아갈 이유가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